대항 주민들 말씀도 들었습니다만 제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도 조상 대대로 살아온 땅이 갑자기 이렇게 국책 사업으로 된다면 얼마나 마음이 상실감이 크시겠습니까? 그 마음 아픔을 충분히 저도 이해를 하고, 저도 인천국제공항 건설 과정에서 많은 어민들도 만나 뵙고 그 과정을 겪었기 때문에 그분들의 아픔을 충분히 공감하고 이분들이 에, 완벽하게 될 수 없겠지만 최선을 다해 이분들의 일자리, 복지 이런 대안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덕신공항은 어, 삼월 십육일 날 가덕신공항 특별법이 공포됨으로 인해서 이제 되돌릴 수, 수 없는 비가역적인 아, 프로젝트가 되었습니다. 어, 환경 문제들이 일부 지적이 된 부분이 있어서 저희는 어, 국내 최초의 탄소 중립공항으로 지금 어, 추진하고자 여러 가지 지금 사례들을 어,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덴버, 그다음에 스위스의 찌리히, 어, 이제 덴마크 스톡홀름 공항까지 여러 가지 어, 탄소 중립공항을 벤치마킹함으로써 앞으로 유발될 수 있는 여러 가지 탄소 어, 배출 문제라든지 환경 문제를 최소화시키는 여러 가지 어, 방법들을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주로 야당 의원님들이나 언론에 제기했던 부동치마 문제, 그러니까 이 매립 지역과 육지 지역이 지금 사십팔 대 오십이에요.
어, 지금 여기가 지금 예, 사십, 사십삼 퍼센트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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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십삼 퍼센트가 매립, 사십삼이 매립, 오십이 그냥 육지.
좀 더 면밀한 검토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에 대해서도 어업권 보상이라든지 기존 사례들을 적절히 어, 반영을 해서 주민들, 특히 어업인들의 피해가 없도록 최대한의 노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먼저 가덕신공항 전도사 우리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님의 말씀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송영길 민주당 대표입니다. 민주당 가덕도 신공항 특별위원회 위원장이기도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에, 바로 가덕도 이 현장에 다시 우리 부산 에, 우리 지역위원장님들과 또 우리 경남의 김정호 위원장님 함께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나 감개무량하고 반갑습니다. 저는 인천 출신으로 인천국제공항의 건설 과정과 운영 과정을 직접 옆에서 보고 겪었고, 또 인천광역시장으로서 인천국제공항을 직접 관리하는 데 참여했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인천국제공항이 가지고 있는 주변 산업 발전의 연관 효과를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제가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비롯한 비티 산업의 핵심적 앵커 시설을 유치할 수 있었던 것은 인천국제공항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현재 세계 활주로와 사 번 활주로를 준비하고 있고 오백만 톤 화물 역량이 육백삼십만 톤으로 이번에 증가돼갑니다. 앞으로 천만 톤 목표로 항공화물 처리 역량을 늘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겨우 십이만 톤, 십오만 톤에 불과한 김포, 김해, 김해 이 국제공항으로는 부울경의 첨단 산업을 뒷받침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에, 그리고 여러 가지 아, 아시다시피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여섯 시까지 통행이 금지된 공항으로서는 관문공항 역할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김정호, 아, 우리 위원장께서 아주 준비를 많이 했고, 우리 최인호 의원님을 비롯한 많은, 어, 부산 경남 의원들께서 같이 힘을 모아서 드디어 이게 작년, 어, 올해 이월이죠. 이 이월에 이 법이 통과되게 된 것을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것이 이 예비 타당성은 면제됐지만 사전 타당성이 내년 삼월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 전에 이번 예산에서 본 이 예산들이 제대로 배정이 돼서 차질 없이 되도록 제가 당대표로서 책임있게 예산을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어, 네. 박수 칠 타이밍. <laughs> 그리고 조만간 가덕도 특위를 이 부산에 와서 열어서, 어, 제반 이런 산업 공정 과정이나 제도적 뒷받침을 점검하겠고, 코로나가 좀 풀리면 우리 이 김정호 의원님, 우리 최인호님 다 특위에 들어오셔야겠지만 특위원들과 함께 간사이 공항도 방문해서 간사이 공항의 진행 과정도 한번 면밀히 점검해서 벤치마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항 주민들 와 계십니다만 우리 주민들의 생계 문제나 대책들을 차질 없이 잘 뒷받침해서 이 가덕신공항이 이 가덕도 주민들 전체의, 어, 복지 증진에 기여될 수 있는 그러한 공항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 지난 사칠 보궐선거 때 부산에 삼 박 사 일 내려와서 어, 부산의 진면목, 부산 시민이 바라는 가덕도 신공항의 열기에 대해서 이제 많이 느끼고 왔습니다. 방금 우리 송영길 대표님이 약속하신 사타가 삼월에 완료되지만 내년도 예산을 담겠다, 책임지고 담겠다고 한 부분에 대해서 어, 정책의장으로서 책임지고 대표님이 어, 공원이 되지 않게 제가 재정당국하고 어, 열심히 협의해서 어, 예산을 어, 태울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고요. 다 아시다시피 육 차 공항 개발 종합계획에 한 칠월에 발표될 예정인데요. 현재 차질 없이 진행되고 그 시행령도 어, 구월 정도에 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부분도 꼼꼼하게 그 정부 당국 챙겨서 차질 없이 어, 가덕도 신공항이 추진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